안녕하세요. 오늘 뮤지컬 쓰릴미 티몬 Special Weekend 두 번째 공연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뮤지컬 쓰릴미에서 그 역할을 맡은 윤재호입니다. 어, 오늘 좋은 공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열심히 연기했는데 어, 모두 즐거운 시간이 되셨나요? 아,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요즘 날씨가 많이 후덥지근하죠. 오락가락. 비도 오고 갑자기 해가 땡땡해졌다가 오늘도 갑자기 비가 왔죠. 이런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충무아트센터 중극장 블랙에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본격적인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어, 공지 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 진행하는 이 행사는 전체 플래시가 없는 어, 사진은 모두 허용됩니다. 아, 다만 마지막에 포토타임이 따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그 시간을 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먼저 진행하는 추첨 이벤트에서 한 분 한 분 당첨되실 때에는 다 같이 이 축하하는 박수와 함께 어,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그럼 본격적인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저 그 재웅 아니 재웅 배우님.
네.
네, 준비 다 됐어요?
네.
아, 네. 등장해 주시죠.
네.
아, 아우, 고생했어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고생했어요.
아, 고생했습니다.
아, 너무 잘 봤어요.
아우, 고맙습니다.
네, 아, 고생 많으셨어요.
아,
대단하셨어요. 진행하시죠.
제가요?
예. 인사 일단 말씀드리고, 예.
자, 네, 안녕하세요, 티몬 여러분. 어, 아, 저 정신이 하나도 없- 티몬 Special Weekend 두 번째 시간 나 역할을 맡은 최재웅 배우입니다.
티몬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객석을 꽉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잠깐 내려놓고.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하신 대로 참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죠. 자, 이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저희가 준비했죠, 재웅 씨?
그렇죠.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에서 저희가 각각 열 명씩 스무 분을 추첨해서 사인 프로, 프로그램북 쓰릴미 엠디 세트를 드린다고 합니다.
어.
어, 그럼 바로 추첨해 볼까요?
네, 먼저 네네, 알겠습니다.
재웅 씨 먼저. 예, 제가 들어드릴게요.
네. 네, 먼저 당첨되신 열 분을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보면 안 돼요.
아, 보면 안 돼요.
네, 저 봐야죠.
열 명, 열 명 이렇게 바로 뽑으면 돼요.
예, 예.
하나,
아니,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예.
다 뭉탱이로 짚고 하면 안 돼요?
편하신 대로 한번 해보세요. <laughs> 네. 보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자, 일 층. 일 층이죠?
어, 일, 일 층이죠? 예.
A구요. 사열 구 번.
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일 층
어, 일 층.
A구요.
A고요.
육 번 삼 열.
육 번 삼 열이요?
어디 계세요? 육 번 삼 열.
저쪽?
아, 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B구요. 육 열 삼 열. 삼 번. <laughs> 어디 계시죠?
어디 계시죠? 아, 감사, 예, 감사합니다.
아,
아.
자, B구요. 어, B구요. 육 열 일 번.
육 열 일 번.
육 열 일 번.
아, 아, 축하드립니다.
죄송해요. 잘 안 보여가지고. 네, 네. 그리고 A구요. 사열 칠 번.
사열 칠 번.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려요.
아니,
안 나와. 네. 아, 다, 다 한 거예요?
아니요, 다섯 번.
아, 아, 예. 또 뽑아야 되죠?
네.
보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아. <laughs> 자, 네.
C구요. 네.
가겠습니다. 어, A구요. 어, 죄송해요. 일 열 이 번.
일 열 이 번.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예. 계속하시죠. 제가 C구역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A구요. 이 번, 이 열 일 번. 축하드립니다. C구요. 오! 일 번, 일 열 구 번.
예?
일 열 일 열 구 번.
구 번이요? 아, 축하드립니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A구요. 오 열 구 번.
아, 축하드립니다. 언제 뽑았죠?
자, 이제 마지막이네요. <laughs>
제가 남았습니다.
C구역 이열 팔 번.
팔 번.
아, 축하드립니다.
제 차례죠?
네. 자, 보지 마시고. 네.
저는 한 분 한 분 바로바로 할게요, 그냥. C구역!
세상에.
C구역 사열 오 번.
아, 아.
아, 축하드립니다. 예, 바로 할게요.
자,
B구역 일열 칠 번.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바로 할게요. C구역 일, 일열 사 번.
세상에.
A구역 이열 사 번.
A구역
어!
축하드립니다.
안녕. 네. 몇 장 했죠? 네 장 했죠?
네 장.
B구역 오열 십삼 번. 오열 십삼 번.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하나도 안 보이는데. 네, 겨우 봤습니다. B구역 이열 팔 번.
B구역 이열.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A구역 사열 사 번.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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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몇 번째죠?
어, 이제 여덟 번째요.
네.
C구역 일열 칠 번.
C구역 칠 번.
칠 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두 장 남았죠?
네.
예, 두 장 한 번에 뽑을게요.
네.
자,
후아. <laughs>
A구역 사열 팔 번.
아이고, 마지막 대망의 <laughs>
예, A구역 일열 사 번.
일 열 사, 아, 저기 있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잠시만요. 정확해야 되니까 둘, 넷, 다섯, 여섯, 여덟, 열. 맞습니다.
저도 혹시 모르니까
예, 잘 이거는 모아서 간직.
자, 싹 간직하겠습니다. 아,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축하드리고요.
정말 축하드려요.
어, 당첨되신 네네.
예, 좀 아쉽지만, 예, 먼저 말씀하시죠.
<laughs> 당첨되신 경품은 칠월 말 팔월 초경에 댁으로 별도 발송해 주신다고 하니 공연 종료 후 매표소에서 가셔서 꼭 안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음. 네.
어, 그럼 이제 오늘 행사의 마무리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어, 그냥 보내드리긴 아쉬우니까 저희가 잠깐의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A, B, C 순서대로 한번 저희가 포즈를 취해드릴까요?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A고요. 자,
제 대본
삼 초 세겠습니다. 자, 어, 키가 커서. 일,
이, 삼,
사,
김치, 엄마. 네.
자, B고요. 예. 이 정도 괜찮을까요?
네. 어, 앉아서 찍을까요, 한번?
아, 그래요. 예, 재웅 씨 편한 대로 하십시오.
<laughs> 자, 같이 앉을까요?
네.
네. 혼자 앉을래요.
일,
일,
이,
삼,
사,
네.
재밌다.
네.
가시죠.
네. 약간 좀 저기 갈까요?
야, 저희 손 잡아볼까요?
손잡아요.
예.
네, 좋아요.
일, 이, 삼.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자, 어, 좀 예쁜 사진이 많이 담기셨나요? 저희가 예뻐야 되는데. 네, 그렇게 믿겠습니다. 어, 오늘 찍으신 사진은 엄선해서 에스엔에스에 샵 쓰릴미, 샵 티몬, 샵이라고 있는 거 맞죠?
맞죠?
아, 아, 죄송합니다. 샵 티몬 special weekend 입력하시고 많은 업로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희가 오늘 즐거운 시간 드리려고 했는데 어떠셨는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아,
네, 진짜 모르겠. 네. 아무튼 저희 뮤지컬 쓰릴미 시월 구일까지 이곳 충무아트센터 블랙에서 공연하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오늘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그럼 오늘도 안전귀가하시고 그리고 어, 이제 날도 더운데 집 가서 좀 시원한 음료 드시면서 편안한 밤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어, 그러면 마지막 인사 드리고 떠날까요, 저희?
좋아요.
아, 재웅 씨, 그 연극하고 뮤지컬은 이제 어디?
네.
티몬에서 만나요.
티몬에서 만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